안녕하세요. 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전국 전세가격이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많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임대차 삼 법 도입 후 급격히 올랐던 전세가격에 대한 보증금 부담이 커지며 변동률이 급격히 널뛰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신규 계약과 갱신 계약의 보증금이 단지에 따라 이중, 삼중으로 다양하게 벌어진 만큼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이 몰리는 지역에서는 단기 폭등했던 지역들을 중심으로 전세금 반환 이슈가 사회 문제로 부각될 전망입니다. 덕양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오팔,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팔십팔 점 칠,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전체 백팔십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칠백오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구십 개 감소하였습니다. 십삼 개 단지에서 매물 십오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오 개 단지에서는 사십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팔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토당동, 능곡풍림아이원의 백삼 동 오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오억에서 오 점 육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토당동, 능곡현대홈타운 일 차의 백오 동 이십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오억에서 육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토당동, 대곡역두산 이부의 백일 동 오 층, 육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팔 점 오억에서 팔 점 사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칠백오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백삼십사 개, 십이 점 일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구백십칠 개, 육십구 점 오팔 퍼센트, 동일 매물은 오십사 개, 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사 점 팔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육백육십삼 개, 육십 점 삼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사십구 개, 십구 점 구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구십삼 개, 삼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삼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백팔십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팔십팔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육십칠 개 평형에서 십칠 점 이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구 점 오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영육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축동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 평당가가 삼천사백삼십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덕은동 디엠씨 한강 자이더 헤리티지 평당가가 삼천백이십이만 원으로 이 위, 지축동 지축역 북한산유보라 평당가가 삼천칠십구만 원으로 삼 위, 원흥동 삼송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평당가가 이천팔백팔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행신동 서정마을 십일 단지 중흥 S클래스, 삼송동 삼송하이파크 이 차, 동산동 동산마을화성파크드림 PATIO, 돈의동 고양원흥동일스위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